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이에요. 지금 알래스카 엔디콧 암 그리고 도스 빙하지대에 도착을 해서 아침에 다들 이거를 보려고 선상이나 또는 갑판에 나와서 구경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직접 같이 볼게요. 드디어 빙하지대에 도착을 했고 선원도 보이죠. 사람들이 커피를 한 잔씩 하면서 구경을 하고 있어요. 엔디콧 암은 높은 절벽과 얼음이 인상적인 곳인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얼음이 많진 않아요. <laughs> 길이가 삼십 마일이 넘는 알래스카의 대표적인 피오르드라고 하네요. 여러분, 알래스카에 도착했어요! <laughs> 어때? 오, 잘 찍었어요. 우리 아들은 사진 실력이 날로 늘어가네. 저기 옆에 보시면은 빙하가 떠내려가고 있죠. 유빙. 와, 이 초록색 바다에 유빙이 이렇게. 빙하를 보면서 자쿠지에서 저렇게 몸을 지지면서 저 외국인 할아버지들처럼 뜨끈뜨끈하게 사우나를 했었어야 되는데. 아침 먹으러 가자요. 우리 귀염이 감기 걸리겠다요.
엄청 달다.
핫초코니까. 나 핸드폰이 꺼져가지고.
충전을 하고 줘야지.
뭐라고?
But there was a mauling uh, a couple weeks ago, so there's certain things to know. Uh, best way to handle if you are in close proximity to
빙하 주변에 뽀글뽀글한다, 그지? 신기해. 색깔이 갑자기 바뀌고 있어요.
murky color, kind of a muddy color to the right. Uh, the reason why the ocean looks sort of darker or muddy, that is rock flour.
아침에 빙하 보고 그 다음에 지금 어, 주노라는 기항지에 내려서 주노를 관광할 예정이에요.
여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났어.
우리가 국립공원에 가서 그 다음에 빙하도 멀리서 보고 동물들도 보고. 이제 아까 멀리서 보던 그 폭포, 폭포 보러 가는 길이거든요. 실제로 빙하 가까이서 보는 거여서 기대가 되는데 한번 가볼게요. 기다려봐봐. 여기서 빙하가 얼...
빙하가 녹아서 떨어지는 폭포를 보러 왔어요. 와. 엄청 차갑고 맑아요. 우와.
와, 진짜 차가워.
진짜 차가워? 우와, 이거 바람이 막 불어. 에어컨 바람을 막 앞에서 쐬는 것 같아. 조심해.
아, 와, 진짜 많지. 나 또 잡았어. 엄마, 엄마, 저쪽 봐. 눈 진짜 많지.
어, 빙하. 어, 눈 진짜 많죠. 바람은 찬데 햇살은 너무 따뜻하네. 곰이 저번 주에 오셨을 때는 어, 곰이 연어를 뜯어먹는 걸 보셨다 그랬는데 혹시 그 볼 수 있는지 한번 가볼게요.
엄마, 저 찍어야 돼, 저기.
빨간색이다. 저기, 저기, 저기. 오,
어, 진짜 빨리 간다.
오, 오.
어떻게 저 거센 물살을 어떻게 이기지? 저렇게 물도 작은데. 와, 연어 진짜 대단해.
그지. 트램을 타러 왔어요.
근데 너무 무서워.
이거 타면 글래시스 빙하도 볼 수 있고 이 도시 전체를 좀 볼 수 있다고 해서 트램을 타러 왔거든요.
삼백.
한번 타고 가볼게요.
We are ascending eighteen hundred feet above sea level on the only aerial tramway here in southeast Alaska. Peach trees with the droopy top.
엄청 가파르지, 도현아.
The Tlingit people found this many local natives.
거의 수직이야, 수직.
It plays at the top and the bottom of the hour.
<gasps> 오, 장관이다. 지금 옆에 아저씨가 전통 방식으로 조각상을 만드는 걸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있고 우리 아들은 계속 게임을 조금만 하면 되지 않냐며 저한테 떼를 쓰고 있어요. 과자 아까 세 개 사고 커피 한 잔 샀는데 이십삼 달러 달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비싸. 젤리 엄마가 아까 수십 개 있었는데 지금 네 개밖에 안 남았네. 두 개 입에 쏙 들어갔고.
끝.
여행 와서 좋은 점 있어?
음.
뭐?
간식 많이 먹는.
간식 많이 먹어?
정훈이가 이랬어. 자유의 여신상이 너 알아? 응, 알아. 근데 이상하지 않아? 자유의 여신상이 있으면 자유의 남신상이 있어야 되지 않아?
자유의 난신상이 없어서?
어.
이상 초등학교 이 학년의 대화였습니다. 저는 그러면 이제 슬슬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갑자기 등산을 하게 돼가지고 그냥 트램 타고 올라오면 되는 줄 알았는데 얼마나 더 올라가야 되는 거야?
힘들어 죽겠네 오늘. 주노에서 가장 인기가 많다는 킹크랩을 먹으러 왔어요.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무슨 만두가게 같이 주노에서 가장 인기 많은? 오, 이렇게 버터에다가 찍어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게살 스프.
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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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엄마 한번 먹어봐. 엄마, 이거 한번 먹어봐. 맛있지?
음, 음, 엄청 쫄깃쫄깃하고 짭짤하네.
맛있지, 엄마?
어우, 이거 너무 뾰족뾰족해가지고 손이 너무 아프네. 이거 어떻게 까먹지? 아, 이걸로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 어? 이렇게, 이렇게.
엄마, 치즈 같아.
치즈 같아?
엄청 부드러워.
음. 어제 먹은 털게보다 훨씬 쫄깃하고 살이 엄청 탱탱하긴 하네요.
엄마, 엄마, 이거 먹어. 엄마, 엄마, 이쪽에 살 진짜 많다. 살 진짜 많다, 엄마. 엄마, 이거 먹어.
자,
와! 레전드! 제가 모았어요. 와!
너는 안 먹어?
아, 나 배불러. 아침 많이 먹어서.
이런 효자 아들이 있나?
드디어 엄마를 행복하게 해줬어. 안녕하세요. 또삼언니 아들이에요. 뭐라고 하지?
야, 줄넘기 잘해서 또 넘기야?
또 남기예요. 또 남기예요.
또 오고 싶어요?
음, 아.
어, 좋겠지 뭐. 학교도 안 가고 학원도 안 가고. 오늘은 전일 해장을 하는 날인데 밥 먹고 왔는데, 아, 하지마. 밥 먹고 와.
뿌이.
아우, 진짜 하지마.
뿌이.
하지마! 약간 기빨림의 연속. 너무 기빨려. 아우, 저리 가.
뿌이.
아휴, 기뻐치는 아들 지금 키즈카페 아침에 데려다 주러 가는 길입니다. 가서 말 잘 들어. 또삼언니 아들이라고 알 수도 있잖아. 외국인 선생님한테 또삼언니 구독하라고 얘기해? <laughs> 아주 어이없다는 듯이. 우연아, 너 올 때 잠바 가지고 와야 돼. Thank you. 헬스장 엄청 좋네요, 여러분. 바다를 바라보면서 운동하고 러닝하고 어, 기분 되게 특이하겠다.
저녁에 정찬을 먹으러 왔어요. 오늘이 그동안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거니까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이걸 다 섞어서 라따뚜이처럼 다 섞어서 빵에 발라먹는 거래. 음! 전체 요리부터 맛있으니까 메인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건 뭐야, 이거? 이거
파워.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아빠, 아빠가 완전 좋아하는 맛이에요.
이거 생연어, 생참치, 회 같은.
엄청 짜.
드디어 시엔쇼 레드 와인과 함께 요리된 소고기와 랍스터 꼬리.
이게 이렇게 많을 필요 없잖아.
우와, 어머니 뭐예요? <laughs> Thank you. 아, 약간 짜다. 랍스터. 맛있는데.
음.
맛있는데 좀 짜다. 베리가 곁들여준 수플레 팬케이크. 와, 이거 진짜 배부르겠다.
모든 디저트가 메인만큼 크냐.
엄마 지금 몇 시인지만 볼게요. 아빠 지금 몇 시예요?
네.
계란 후라이 맛.
아니, 우리 따사미님들 선물 좀 한국에 없는 거 사가고 싶은데 얘가 되게 지금 해외에서 셀러브리티들이 많이 써가지고 좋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 향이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어서 좀 고민이네요. 음, 얘는 조금 더 묽은 것 같아. 그렇게 향이 세지 않네. 근데 패키지가 귀엽게 생겼다. 보라색이 조금 더 제형이 더 꾸덕하네. 꾸덕꾸덕하고 이거 바르면 좀 어, 그런가 봐.
톤업이 돼?
제형은 다 좀 비슷한 것 같아.
오래돼서 그런가?
얘는 되게 약간 바닐라.
아니, 나 맡아볼래.
여러분, 이거 제가 어떤 향이 어떤지 조금 더 공부를 해와서 사도록 할게요. 갑자기 만나게 된 우리 여행지에서 만나게 된 재밌는 언니 두 분을 가방을 좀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석 What's in my bag. <laughs> 그냥 어디에 사는 어, 손.
갑자기 목소리 왜 이렇게 우아해지셨죠? <laughs> 조금 전만 해도 목소리가 굉장히 유쾌하셨는데 긴장 안 하셔도 돼요.
아, 긴장되는데.
그런 채널 아니에요.
어, 네. 또 이렇게 또 만나게 돼가지고 또 새로운 분 내가 살다 살다 또 유튜브 하신 분을 처음으로 뵈가지고 제가 가정주부다 보니까 아무것도 안 갖고 나다.
여기. 네.
그때 여행지다 보니까 더더군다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 저녁 메뉴가 여행 와서 그래도 여자니까 사야 돼서 판도라 하나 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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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까 좀 승질나서 사셨다고 하신 거 아니고.
십 달러 줬습니다.
판도라가. 어, 진짜?
어.
짝퉁 사신 거 아니에요?
어, 아닙니다. 여기 판도라라고 분명히 써 있습니다.
어, 진짜. 판도라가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판도라 아니었어?
그거 판도라 아니고 프린세스라고 이 배에서 만든.
응.
근데 그게 되게 잘 돼 있대요.
아, 그 어쩐지 싸더라.
네, 그게 잘 돼 있어요.
근데 너무 이쁜 분한테 제가 채택돼가지고 아유, 화면빨이 안 나오는데 사가가지고.
어.
젊어 보이시.
그죠? 엄청 젊어 보이시지?
고마워요, 꼬마 아가씨.
어, 저기 서울에서 오신 별이 엄마, 어, 서울에서 오신 별이 어머님 출연 감사드립니다.
별이 엄마. 별이 엄마. 어. 네.
즐거운 여행하세요.
네.
네, 여기는 어, 버리.
별이 엄마 옆집.
<laughs> 아, 집 진짜 옆집에 사세요?
어, 옆집이에요.
아, 진짜.
옆집이에요. 홈쇼핑에서 <laughs> 롯데관광 알래스카가 나오니까 그걸 보고 이제 별이 엄마가 가보자.
네.
아, 좋다.
네. 어.
그래갖고 그냥 따다다닥 해서 그냥 올게 된 계기가 됐어요.
오셨어요.
우리가 더 모습이 나빠지기 전에 허리라도 꼿꼿할 때 스텝이라도 잘 밟을 수 있을 때 와야 되지 않겠나.
어. 어. 아, 아, 그래도 생, 그런 생각을 하셨구나.
잘 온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여행지에서 자꾸 이렇게 주변 분위기를 보니까 그걸 느끼겠더라고요.
음, 진짜.
그래서 아, 다리가 떨릴 때보다 가슴이 뛸 때 가야 된다.
오, 명언이네.
라고, 어, 음.
그리고 제가 이제 가방으로 넘어가도 될까요?
아, 넘어가세요.
두 분이 똑같은 가방을 들고 다니시던데.
네, 똑같은 가방을 드는데, 아, 보여줄까요?
그쵸? 가방, 아까 한, 한, 가지고 계신 가방도 사실 때 같이 의논해서 사시는 거예요?
어. 아니, 아니야. 의논해서 안 사도 얘는 이상하게 뭐가 교감이 있어.
어.
저는 이건 선물 받았어.
아, 진짜요? 아, 그래서 쭉 당겨서.
어, 이게 요렇게도 매고, 요렇게도 크로스로 매고, 예, 예.
예, 복조리처럼 딱 정해져가지고. 두 분이 걸어가시는데 같은 스타일을 메고 가셔가지고.
예. 신랑만 틀려, 신랑. 신랑만 틀려.
<laughs> 그럼 이 가방 안에 지금 아무것도 없나요?
신랑. 지금 뭐 핸드폰하고, 응, 없어, 이거, 이거.
핸드폰. <laughs> 어, 육십 대 언니들은 뭐 안 갖고 다닌다.
어, 안 갖고 다녀.
무거워, 무겁거든.
없어. 여행지라.
왓츠인마이백 찍으려고 그랬지만 수다로 끝나는.
응, 응, 없어. 응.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또 연락드리겠어요.
네, 바이. 감사해요.
Performance may contain strobe lighting effects.
춤바람이 난 초등학생. 너무 춤을 열심히 춘 나머지 다리에 <laughs> 힘이 풀려. 공부를 이렇게나 열심히 했다면 엄마가 걱정이 없었을 텐데. 지금 밤 열 시에 이제 문이 거의 닫혀가는 와중에 우리 아들은 갑자기 배고프다 그래가지고 올라와서 또 메론을. 맛있어? 집에 가기 싫어?
응.
음. 다이어트 어쩌고 하시더니.
뭐? 옛날 원래. 식빵덩어리야, 그냥.
그럼 먹지 마. 그냥 설탕 덩어리인데 왜 먹어? 왜 대답이 없어?
아까우니까.
아까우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스카그웨이라고 알래스카 작은 항구마을 도시에 왔어요. 예전에 골드러시 때 금광을 찾아 사람들이 많이 왔던 지역이고 지금은 관광도시로 유명하다고 하네요. 여기서 가장 유명한 게 화이트, 아니 <laughs> 화이트 패스 열차인데 오늘 그거 한번 타보려고요.
나야.
재밌게 오늘 하루 시작해볼게요. 안녕.
First time I saw you, I knew I had to have you. Don't need no one night stand. Gotta find a way to be a man. It's something about the way you turned and looked at me. Your smile, it turned me on and set my mind at ease. Trying hard not to stare, don't wanna look thirsty. Just trying to play it cool. Gotta show you that I'm worthy. You walked in on the air, it seemed to leave this room. I just had to find a way to get next to you.
엄마 진짜 예쁘게 나온다.
Testify, give me a chance, I'm satisfied.
길바닥에서 하는 What's in my bag. 몇 살 누구시죠?
중학교 이 학년 다현이입니다.
뭘 뻥을 쳐 처음부터. <laughs> 아, 이 가방은 어디 건가요?
나도 몰라요. 엄마가 줬어.
그쵸. 이거 아이띵소라고 여행 다닐 때 쓰면 좋다고 해서 샀는데 딸한테 뺏겨가지고 뭐 갖고 다니는지 봐봐.
하리보.
하리보 큰 걸 언제 샀지?
마트 가서.
그걸 이렇게 숙소에 안 두고 이렇게 여행지에 다 들고 나왔어?
자, 안경 닦기.
안경 닦개로? <laughs> 초록색 안경 닦개 큰 거 쓰니까 좋아요?
몰라. 내가 어떡해.
아, 왓츠인마이백이 진행이 안 되고 있네요.
아니, 안경 좀 끼고요. 아우, 안 보인다, 세상에. 아니, 진짜 안 보이는 거 아니고. <laughs> 애드립이죠.
타코 스스로 만들어서.
나도 타코 먹고 싶다.
너도 타코 먹고 싶어?
엄마, 엄마가 타코 좀 해주세요.
엄마가 어, 만든 거 같이 먹자. 너무 크게 썼어.
이거 맛있어?
짜? 대한에서 이런 싱싱한 과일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얘 안에 농장 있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안녕하세요. 또삼언니 아들이에요. 지금 또 사모니가 지금 화장실 간 관계로 제가 지금 찍고 있어요.
야.
또삼언니 몰래 간 참에 서프라이즈 해줘야지. 아, 한 번 더. 서프라이즈 완료. 여러분, 그럼 다음에 봐요.
오늘 무슨 맛일까? 맛있을까? 음! 맛있어! 완전 맛있어. 엄청 부드럽고 간도 딱 됐어. 무슨 산적처럼 닭다리를 뜯고 있어.
엄마가 이제부터 채널 이름 바꾸자. 희원 언니. 너만한, 너만한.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 아침인데요. 캐나다 빅토리아 도시에 가서 저녁에 관광도 하고 불꽃놀이도 볼 거거든요. 토요일 날은 불꽃놀이가 있다고 하네요. 오늘도 잘 먹고 잘 쉬고 재밌는 풍경 많이 담아볼게요. 캐나다 왔어요. 지금 아이폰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엄마 지금 아이폰 잃어버려가지고 지금.
지금 약간 멘붕 상태. 꽃 좋아하시는 공주님들 오시면 엄청 좋아하겠다. 아, 밝을 때 봐도 좋겠다. 삼촌이랑 아빠랑 우리 딸내미. 우와. 그럼 진짜 나무지. 가짜 나무일까? 일정을 마치고 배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Thank you very much. 여러분, 찾았어요. 아우, 이 철딱서니 없는 엄마 어쩔 거야. 아우, 진짜 피곤하다.
공댕이가 쓰다는 거 아니고? 내일 지금 체력이 딸려서 할 수 있을까?
너무 피곤하다, 진짜.
오늘 수영도 가고.
너무 피곤하다.
나 오늘 망했어.
아우, 정말.
갔다 오면 친구들이 어땠냐고 물어보면 뭐라고 말?
Good night. 오늘 출국한 날 아침이거든요. 이제 아침에 밥 먹고 이제 한국으로 가는 우당탕탕 브이로그.